내일 아침까지는 다소 춥겠지만 낮부터는 한결 포근하겠습니다. 서울의 낮 기온이 8도, 부산 10도까지 오르겠는데요. 내일 낮부터 이번 주 내내 이맘때 기온을 웃돌아 활동하기에 수월하겠습니다. 다만 내일 제주도와 남해안 지역엔 비가 조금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동해안 지역엔 밤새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내일은 점차 구름이 많아져 제주도는 오전부터, 남해안은 저녁 무렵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서울, 경기와 대구에는 건조주의보가 내려졌습니다. 중부지방 아침 기온 오늘보다 높겠고 낮 기온 서울과 대전 8도로 포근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오늘보다 기온이 높아 대부분 10도 가까이 오르겠습니다. 동해안 지역 강릉의 낮 기온 7도로 오늘보다 4도가량 높겠습니다. 이번 주는 기온이 계속 올라 포근하겠고 3일절엔 남부지방에 비 예보가 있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오늘 뉴스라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